뭐야?
ん？もしもし。
네이버 툴바가 부끄럽냐고? 솔직히 그건 좀 부끄럽지 않냐?
ん？はあ。
텐더. 텐더 하니까 텐더 치킨 먹고 싶다. 야, 텐더 치킨은 솔직히 KFC가 갑 아니냐? 솔직히 나는, 그러니까 이거는 내 개인적인 평이긴 한데, 나는 그 치킨은 BBQ보다는 KFC가 더 맛있는 것 같아. BBQ 치킨 9시 이후에 시키면은 1+1이잖아.
いらっしゃいませ。
気に入った。さ、行くか。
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。
그 KFC에서 맛있는 치킨이, 나는 내 생각에는, 그러니까 내가 먹어봤을 때 제일 맛있었던 거는 그 핫 크리스피 치킨이 제일 맛있고, 그 다음에는 그 텐더 있을 거야. 텐더 그거 맛있고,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가 이건 메뉴 나온 지 한 1, 2년 된 것 같은데 블랙 라벨 치킨이라고 있거든? 이 순서대로 맛있는 것 같아. 뒷광고 아닙니다. <laughs> 어쨌든 맛있어. 근데 나는 글쎄 닭껍질 튀김? 글쎄 난 그건 별로 그렇게 기대는 안 돼. 그래서 먹어본 적도 없긴 한데 애초에 큰 기대를 안 하고 있었어. 그 닭껍질 튀김 대해서. 내가 마지막으로 치킨 먹어본 게 KFC 먹어본 게 그때 후원금 좀 남아가지고 저걸로 저때 먹었는데 그 롤 선발전 SKT랑 젠지 할 때 먹었는데 <laughs> SKT 졌죠. <laughs> 진짜 개처럼 발렸죠.
うーん。
근데 뭐 난 어차피 T1 팬 아니라서 상관없긴 한데. 근데 좀 그땐 추하게 졌긴 했어.
なあ。
좋았냐고? 아, 근데 그건 좀, 야, 이래도 되나 싶을 정도로 너무 경기력이 처참해가지고
え？
はあ。
거의 그리핀급으로 못했어.
うーん。
근데 뭐 감독도 그냥 그거 자른 거란 소리가 있던데? 괜히 그 책임 물어가지고.
え？
5만? 야, 나 지금 180만 있어. 5만은 돈도 아니야, 임마.
ねえ。
근데 안 해.
あ
아, 나니? 원래 김정수가 2년인가 3년 계약이었을 거야. 이거 왜 답정너야, 답정너야, 근데 왜?
あ。ああ。
근데 1년만 하고 잘린 거죠, 사실상. 직업?
うー ん。
직업 아줌마? <laughs> 뭔 아줌마가 직업이야, 미친놈아.
うーん。
뭐 하긴 가정주부도 직업이라고 하는 분들도 계시는데, 뭐 가정주부가 뭐랬더라? 가정주부가 실제로 제공하는 노동력을 월급으로 환산하면 400만 원이 나온댔나?
うーん。
그래, 전업주부. 제가 가정주부라고 잘못 말했네요. 전업주부. 전업주부가 무슨 월급으로 환산하면은 노동력이 400만 원 정도 나온다고. 밤일도 다 잘해주냐고? <laughs> 그건 좀 선 넘은 게 아닐까 싶은데. <laughs> 고소당해도 전 모릅니다. 외모를 보고? 왜 정수리를 봐? 아니, 외모에 왜 정수리가 들어가 있지? <laughs> 모자인지 체크하려고? <laughs> 야이씨, 여자가 무슨 탈모가 있으면 얼마나 있다고.
え？
밥 맛있게 해주는 이쁜 여자가 좋다고? 나는 <laughs> 매일 오뚜기 3분 카레 해줘도 상관없으니까 이쁜 여자가 좋아.
お。
<laughs> 너 대신 일해주는 이쁜 여자가 세상에 어딨어 임마. 꿈 깨라.
え？
고소득자의 시간이 자유로운 일. <laughs> 그건 바로 BJ가 틀림없어요.
うーん。
<laughs> 너 야방하러 왔지. <laughs> 판다TV에서 일하냐고? <laughs> 의사는 일단 아니고. 취집.
ちょっと。
あ
내 연인이 직업이야? 애인대행? 그거 얼마 받아? 그 비싸지 않나 애인대행 그런 거? 뭐 여자도 애인대행 구하던데 뭐 키 182 이상 뭐 몸무게 몇 이상 해가지고.
うん。
あ。はあ。
고소득자 아니냐고? 글쎄 나 잘 모르겠다.
うん。え？ああ。
나 미행하고 싶어서 하는 거 아니라고. 그러니까.
お。
<laughs> 내 녀석의 민낯을 까발려주지.
あら、あの人は。
인법 무라일체. <laughs> 인법 무라일체.
気のせいかしら。
<laughs> 아직 멀었구나 말이.
넌 왜 벽에다가 헤딩하고 있어, 이 여자야. 어허, 어딜 가시나. 나에게서 벗어날 수 없다고. 너는 나에게서 벗어날 수가 없어. <laughs> 그 사쿠 아닙니다. 지옥 끝까지 따라가서 내년에 정체를 밝혀주겠다고. <laughs> 슥, 슥. 그로수건 아닙니다. 자, 똥소리 금지. 그분인 더하냐 이 새끼야. 너 나가 이 새끼야. 미친 새끼인가 저거.
え？
발할라? 아닌가? 발할랜드? 소프라 써있네. 발할랜드.
お。
발할라랑 랜드를 합친 것 같네요. 너니? 역으로 미행을 당하고 있었다니 보통 내기 여자가 아니군. <laughs> 하지만 나는 이럴수록 더 불타오른단 말이야. 이렇게 당하고 끝내는 것도 내 성격에 맞지 않는다고. 생캐치오 사사게요!
<laughs> 존나 수상해. <laughs> 존나 수상하다 진짜. <laughs> 아니 걸리기 딱 좋은데 이거? 생캐치오 사사게요! No, no, no.
あら、あの人は。
옆에 같이 걸으라고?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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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씨, 위험해. 야, 진짜 걸릴 뻔했잖아. <laughs>
気のせいかしら。
이놈의 새. 슥. 인법 무라일체. 당연하지, 불암님인데. 인법 무라일체. 절대 안 걸리죠. 이게 가로등이 맞냐고? 밤거리잖아. 이 정도 변장이면 말 걸어도 모르지 않냐고? 목소리로 알겠지. 말 걸면 알지. 에이, 설마 목소리도 모르겠어? 여자가 남자보다 목소리에 더 예민하게 반응하는데. 센케츠오 사사게요! 이런 쓰레기 새끼는 아니라고? 수화? 산을 표현한 수화?
슥. <laughs> 나의 존재를 이렇게도 눈치를 못 채다니. 너의 민낯이 까발려지기까지 앞으로 10분도 안 남았다고. <laughs> 미행? 야, 이 미행은 이제 시리즈 안 나오지. 미행에서 레이프레이 나오고, 레이프레이 다음에 허니 셀렉트 나왔다가 허니 셀렉트 다음에 플레이홈 나오고, 플레이홈 다음에 AI 소녀 나오고, 그 다음에 허니 셀렉트 2잖아.
あら、あの人は。
내가 알기론 그런데. 설마 나의 인법이 안 먹히다니. 이게 대단한 여자군. 요즘은 말이요, 어? 세상이 좋아져가지고 말이요, 어? 스팀이네 뭐 이런 데서도 그런 게임들을 다 살 수가 있어요. 이 세상이 좋아지다 보니까 이제는 그런 게임을 정정당당하게 돈 주고도 살 수 있다 이거지. 코이카츠 뭐 이런 거 말이요. <laughs> 코이카츠 같은 거나 AI 소녀나 하여튼 일루전 게임들 같은 거 그 뭐 소프맙이나 이런 데 가면은 그 전시 다 해놓고 팔죠. 그 패키지로 팔죠. 박스 큰 거 해가지고. 그 커스터마이징 화면 띄워놓고 커스터마이징 시연도 할 수 있던데. 아니, 시연이 아니고 체험도 해볼 수 있던데. 그래서 나 그걸로 <laughs> 메갈 몸매 만들고 왔어. <laughs> 그러고 나서 다른 층 갔다 다시 내려오니까 원래대로 돌아가 있더라. 나쁜 새끼. 내 회심의 역작인데. 인법. 인법. 그치, 그렇지. 딱 걸렸어. 됐어.
근데 뭐 일루전 약겜 이런 거보다는 그 아키하바라 가면은 그거 말고 그냥 좀 작은 회사, 우리가 듣도 보도 못한 회사들 약겜이나 그런 걸 많이 팔아. 그게 좀 잘 팔리던데? 그러니까 우리가 진짜 아예 모르는 그런 인디 약겜 브랜드 이런 데 있잖아. 인디 약겜 팀 이런 데서 만든 것들도 막 CD로 해서 팔어. 근데 그런 게 좀 잘 팔려. 왜 잘 팔리는지 모르겠어. 좀 뭔가 걔네들만의 마이너 감성이 있는 건지 모르겠는데 그게 잘 팔리더라고. 네코파라 말고. 네코파라면 내가 알지. 일단 그거 말고 진짜 듣도 보도 못한 게임들 되게 많았어. 그런 게 좀 팔리더라고.
ん。
직원. 집 짓는데 여자들이 방해한다고? 그게 AI 소녀가 막 떡신 이런 거보다는 그 무슨 여자애들 시켜가지고 자원 모아오게 하고 그걸로 막 집 짓고 그 섬을 좀 발전시키고 <laughs> 이게 좀 주된 컨텐츠야. <laughs>
タボ。
타보란 임마! 생캐치오 사상해요!
え。
ねえ。
근데 일루전 게임들은 다 그런 게 있어. 그 원래 약게임이잖아. 그 자기가 원하는 역해 만들어서 떡신 감상하라고 만든 게임인데 애새끼들 맨날 그걸로 막 3단 변신 로봇 만들고 막 그러잖아. 건담 만들고 막 디바 메카 만들고 막. Gambler? 내가 더 도박 잘하는데 근데. 아, 야, 나 블랙잭 하는 거 못 봤어? 막 만칩씩 걸고 그러잖아.
ああ。
너희들 나 마작이나 카지노에서 게임하는 거 못 봤냐? 어? 야, 완전 갬빗 그 자체라니까.